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6장입니다. 예수님께서 넓은 들에 모여서 말씀을 듣던 무리들을 오병이어로 먹이시는 기적을 행하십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자기들의 왕으로 세우고자 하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하십니다. 제자들이 먼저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바람이 세차게 불어오더니 큰 파도가 밀려옵니다. 열심히 노를 저어 보았지만 감당할 수가 없었죠. 어부 출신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보았지만 이겨낼 수 없는 파도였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오셔서 제자들의 배에 오르시고 그러자 파도가 잔잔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풍랑 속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직업이 무엇이었어요? 전직 어부들이 있었죠. 갈릴리 바다에서 오랜 세월 고기잡이를 했던 사람들입니다. 갈릴리 바다를 손바닥 보듯이 훤히 아는 사람들이었고 풍랑과도 여러 번 싸워봤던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었죠. 그런 사람들이 풍랑을 만났습니다. 아마 이랬을지도 모르죠. 얘들아, 풍랑이 왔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 알지? 그러면서 자신들이 알고 있는 방법으로 풍랑을 이겨보려고 했을 거예요. 하지만 자신들의 힘과 기술로 감당할 수 없는 풍랑이었던 것이죠. 그때 예수님이 오셔서 풍랑을 잠잠케 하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힘과 경험, 내가 가진 것을 의지하면서 삽니다. 내가 뭔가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주님을 생각하지도 않고 의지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습니다. 그러다가 인생의 풍랑을 만나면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연약하고 믿을 수 없는 존재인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을 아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강함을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그분을 의지할 때에 그분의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무지함을 인정하고 그분을 의지할 때 그분이 주시는 지혜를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독수리가 높은 하늘을 비상할 수 있는 것은 상승 기류를 타기 때문입니다. 자기 날개로 힘차게 날갯짓을 열심히 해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날개를 쫙 펴고 바람을 타고 올라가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내 힘과 의지, 내가 가진 것으로 높은 곳으로 올라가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일으키시는 은혜의 바람을 타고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양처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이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풍랑 속에서 주님을 알게 됩니다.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지 않았다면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할 수 없었겠죠. 그러므로 복된 삶은 풍랑이 없는 삶이 아니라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하는 삶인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만났으니까 골리앗을 넘어뜨릴 수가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만났으니까 무너지는 것을 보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니까 부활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풍랑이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우리의 두려움을 해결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시자마자 먼저 풍랑을 잠잠케 하시지 않으셨어요. 바다의 풍랑을 잠잠케 하시기 전에 마음의 풍랑을 잠잠케 하셨습니다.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풍랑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풍랑 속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게 되고 또 풍랑이를 걸어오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두려움을 이기고 인생의 풍랑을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인생의 풍랑을 만날 때 연약한 우리 자신을 알게 됩니다. 또한 우리를 도와주시는 주님의 전능하심도 알게 됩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한 우리 믿음의 식구들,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간절함과 낮아짐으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인생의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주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병상에서 고통받는 우리 식구들, 가정과 직장과 사업의 문제로 힘들어하는 식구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